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충돌 이야기입니다. 트럼프는 금리 내려라를 외치고 있고 파월은 그럴 수 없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기싸움이 지금 세계 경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둘의 갈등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트럼프 임기 때도 엄청난 신경전을 벌였던 터라 이번엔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먼저 이번 사태의 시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월 이일에 상호관세라는 강수를 던졌습니다. 중국에 삼십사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거죠. 이건 너희가 우리한테 관세를 때리면 나도 똑같이 한다는 겁니다. 트럼프는 이걸 해방의 날이라며 좋아했지만 중국은 물론이고 한국, 일본, 유럽연합까지 영향을 받는 큰 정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트럼프는 같은 날 에스엔에스에 파월, 지금이 금리 내릴 완벽한 타이밍이다 라고 압박을 넣었습니다. 금리를 낮춰서 경제를 더 부양하고 싶다는 겁니다. 뭐, 사실 트럼프는 예전부터 금리에 집착했습니다. 지난 임기 때도 파월한테 금리 내려라를 수십 번 외쳤는데 그때마다 파월과 충돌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파월이 금리를 올리자 트럼프가 내가 왜 저 사람을 뽑았는지 모르겠다고 공개적으로 불만을 터뜨릴 정도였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중국은 삼십사 퍼센트 맞불 관세로 방역했고 시장은 혼란에 빠졌죠. 자, 이제 파월 의장의 반응을 볼까요? 사일 버지니아주 컨퍼런스에서 파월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상호 관세는 고물가와 저성장을 부를 거다. 이건 분명하다라며 강하게 경고했죠. 관세가 올라가면은 수입품 가격이 오르고 그러면은 물가가 뛸 거라는 겁니다. 기업들도 비용이 커져서 성장도 둔화될 거고요. 파월은 관세율 인상폭이 예상보다 너무 크다고도 했는데요. 이거는 트럼프 정책에 대한 직접적인 비판으로 들리죠. 사실 지난 트럼프 임기 때도 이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 파월이 금리를 올리자 트럼프는 파월이 적이다라고까지 했고 심지어 해고하려고 논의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연준 의장은 대통령이 마음대로 다룰 수 없어서 결국 무산됐죠. 이번에도 파월은 트럼프의 금리 내려라 압박에 아직 그럴 때가 아니다라며 버티고 있습니다. 상황은 더 꼬여갑니다. 파월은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고 하나 했는데 이거 정말 맞는 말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너무 즉흥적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 대한 관세율은 이십육 퍼센트였다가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로 바뀌었고 반도체는 관세 대상에서 뺐다가 또 넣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오락가락 때문에 기업들도 투자자들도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말 파월이 금리를 올리자 주식시장이 폭락했고 트럼프는 파월을 멍청이라고 부르며 에스엔에스로 공격했죠. 그때도 시장은 불확실성에 휘청였습니다. 이번에도 파월은 어떤 상품에 관세가 붙는지 기한은 언제인지 명, 명확하지 않다라고 했고 그래서 금리 결정을 서두를 수 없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즉 현재 금리는 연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인데 파월은 당분간 유지할 신호를 이제 보냈습니다. 트럼프와 파월의 싸움을 과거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 임기 때 트럼프는 파월을 계속 압박했지만 연준의 독립성 때문에 결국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트럼프가 금리를 제로로 내려라고 했지만 파월은 경제 데이터를 보고 세 번만 조금 내렸죠. 그때도 트럼프는 불만 폭발했지만 법적으로 손쓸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해 보입니다. 파월은 고용과 물가 안정이 우리의 임무라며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 장기 인플레이션으로 안 번지게 관리하겠다고 단언했습니다. 반면 트럼프는 관세를 더 밀어붙이며 금리 인하를 요구하고 있죠. 전문가들은 파월이 금리를 유지하거나 조금만 내릴 거라고 보는데 트럼프가 원하는 대폭 인하는 어려울 겁니다. 트럼프와 파월의 과거와 현재 갈등을 쭉 살펴봤습니다. 지난 임기 때부터 이어진 이 신경전이 또다시 경제를 흔들고 있습니다. 계산된 분쟁인지 그 속뜻은 알 수 없습니다.